안녕하세요. 김천의 싹싹 이보살입니다.
참 외할머니도 어린 시절 얘기를 들어봤을 때 외할머니도 속이 많이 상했을 것 같아요. 딸이 일찍 죽은 것도 서러운데 손녀까지, 외손녀까지 그렇게 이제 괄시를 당했으니까.
네.
할머니 그 모셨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이렇게 결혼하시고 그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말인지 좀 얘기를 해주시죠.
저희 엄마가 막내딸이기 때문에 할머니 연세가 많았어요. 그때가 제가 한 3년 이렇게 결혼하고 모시고 나니까 80 한 4살쯤 됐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모시고 있다가 제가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뭐 그만 하루 만에 그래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장례는 화장을 해서 그렇게 제가 다 했죠. 그래갖고 이제 돌아가시가지고 뭐 병원에 가서 하루 있다가 뭐 장례 이제 화장해서 장례 치러 가지고 제사는 지금 절에다가 모시고 있어요.
음,
절에 할머니, 할아버지, 이제 삼촌 이렇게 절에 있어요.
음.
저기 시골에 아주 암자에 그렇게 이제 거기에 모시고 있는데, 늘 이제 할머니 생각을 많이 하고 그리워할 때가 많아요, 지금도.
돌아가시기 전에 한 얘기가 있다고 했는데 어떤 얘기를 하시는지.
예, 할머니가 항상 그 어릴 때부터 저한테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은, 아이고 이놈 그러면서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서, 어? 그래 어디에 이럴 수가 있노, 내 딸은 죽고 없지만은 그래도 지 자식이고 지 핏줄이고 지 새끼인데, 응? 그래 이거를 갖다 잘 키워가지고 잘 심어줬으면은 참 잘 컸을 끼인데, 응? 이래 고생을 시키고 이놈이 나무 집에다가 내 삐리 가지고 올랑, 응? 이게 그래도 글씨라도 알고 좀 한참 뭐 그래도 뭘 아니까 이렇게, 어? 할미라고 나를 찾아와서 이랬지. 응? 만약에 안 그랬으면은 이게 왜 됐겠노 하면서 늘 할머니 울면서 얘기를 많이 했고, 할머니 그렇게 항상 가슴에 묻어두고 하는 말이, 너는 꼭 커서 그놈 잘 사니까 원수 갚아라. 그 이웃집 사람 여여 우리 동네 여 사는데, 응? 그 소문 들으니까 가는데 그렇게 잘 살다며, 응? 잘 살고 있다면서, 응? 잘 산다며, 응? 그렇게 사는데 그래 왜 이거 하나 소리 소문 없이 키울 낀데 못 키우고, 응? 지는 잘 살랐고 여자를 속이고, 응? 자식 없다 하고 싹 귀신같이 속이고 결혼하고 장가 갔으면은 잘 돌봤으면 그럴 일이 없지. 그런데 이렇게 다 이렇게 뭐 알게 돼가지고 그라고로 만들고 왜든지 간에 네가 꼭 이놈 복수를 해야 된대. 그래야지 내가 아무 여한이 없다. 죽어도 내가, 응? 이 세상을 하직을 하더라도 여한이 없는 것은 네가 예비 꼭 찾아야 된다. 응? 찾아가지고 네가 해야 되지. 응? 그렇게 잘 살고 하는데, 다른 것들은 우리 할머니가 무슨 소리인지 몰라도요. 이화여대를 어떻게 아는지, 그 나이가 많은데 뭐 이화여대를 알더라고요. 이화여대도 가고 다 하는데 공부나 가리키고 하면 될 낀데 어째 이렇게 공부하려고 하는 걸 응? 이런 갖다 내비리 가지고 이러노. 꼭 복수해라. 이게 마지막까지 그렇게 유언처럼 말씀을 한 걸 제가 참 기억을 많이 하고, 제가 신내림을 받고도 늘 이렇게 할머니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나타나서 저한테 무슨 말을 자꾸 해줘요. 차를 타고 가도 할머니가 한 번씩 문득문득 실리고 그래요.
음,
지금도 그래요.
음, 음.
막, 예. 막 이렇게 눈물이 나고 실리고 막 그렇더라고요. 예.
저번 영상에서 보면 아버지가 그 한국 들어왔을 때, 예, 가고 싶고 그런 거는 할머니가 알려주신 것 같은데.
네. 네. 갑자기 꿈에 아버지가 왔더라고요. 막 와서 불을 환하게 써놨던데 오니까 어제 왔는데 너 나를 어떻게 알고 찾아왔어 이러더라고요. 놀래더라고요. 네, 그런 적이 있었어요. 진짜 꿈에. 예. 그리고 무의식 중에 꿈이 이렇게 아버지가 보여서 가면은 아버지가 있어요. 서울에. 내가 여러 번 갔어요. 열차 타고 많이 갔죠. 막 가면은 뭐 이렇게 아버지가 막 밖에 하수도 공사할 적에도 막 갑자기 막 깜짝 놀랄 정도로 막 소리를 깍 지르면서 나 왔어요 이러면서 내가 막 나타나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많은 고생을 했겠죠. 정신적으로 우리 아버지도.
저 신내림 받을 때 보면 이제 보통 시댁 조상이 앞장서서 와서 시댁 조상님을 모셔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외할머니가 그렇게 한이 돼서 돌아가셨고 그 전에 절을 하셨고 하셨다고 했으니까 그 외갓집도 신줄이 좀 센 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할머니가 그렇게 원한져서 갔으니까 아마 도수를 받아서 오셔서 동참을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제가 신내림을 보살님을 못 봐가지고 그러신 건지.
네. 예. 네, 맞아요. 예. 조상, 이렇게 뭐 이렇게 신을 받을 때 뭐 이렇게 시댁에서도 오시고 또 제 친정 쪽에서도 오는데 양신이라 하시더라고.
예.
양쪽에. 예.
보통 그래서 시댁 분들한테 이제 양해 구하고 동참해서 예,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네, 네, 예, 예, 그래요.
그 외할머니가 그렇게 이제 신줄도 강한 집에 원한이 져서 갔으니까 저 같으면 복수하려면 복수해라 복수해라.
예, 그 말을 참 많이 해서 제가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예.
지금도 막 자꾸만 그 옛날 떠올리니까 눈물이 나는데 정말 많이 울었거든요. 그러면 참 뭐 이렇게 대충 뭐 좀 잊어먹은 것도 있겠죠. 그래서 얘기하는 건데 말도 못하게 고생 많이 했죠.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하고 싶은 거는 빵이 먹기 싫은 거 있죠. 빵.
아, 옥수수빵으로 점심때가 되니까.
네, 정말로. 예, 다른 사람 그 특미로 먹잖아요. 별미로.
네.
막 다시 막 그 빵은 절대로 막 너무너무 많이 먹었거든요. 배가 고프니까 뭐 도시락도 못 사지. 10원씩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그 빵을 사서 뭐 물을 많이 먹고 이랬죠. 예, 그런 적이 있었어요.
보살님은 그러면 결혼해서 이제 자녀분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어렸을 때 저렇게 사랑을 못 받고 자랐으니까 자녀분들한테 되게 잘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 뭐 잘해야 뭐 참 잘한 것 좀 했겠나마는, 그 저는 막 공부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조그만 해도 막 이게 뭐 소꿉놀이하고 이런 노는 꼴을 못 봐요. 뭐 피아노로부터 해서 뭐 웅변으로 뭐 이렇게 뭐 주산 학원으로 해서 뭐 이렇게 막 아들은 태권도로 해서 뭐 웅변 학원을 막 계속 보냈었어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먹고 쓰는 거 뭐 입는 거는 안 중요하고 뭐 학원에 보내고, 그때는 또 뭐 옛날이니까 이렇게 뭐 학원비가 많이 안 비싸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처럼. 이러니까 막 뭐 학교 끝나면 또 뭐 이어서 가는 거야. 또 속셈 학원 가고 피아노 가고 막 그래 가야 돼요.
음.
뭐 태권도 학원 가야 되고.
아,
예. 할머니가 엄마가
결혼 사진이나 있을 것 같은데.
돌아가시고 없었는데 결혼 사진 하나도 없고, 예, 이제 저를 우리 엄마랑 아버지랑 이제 이렇게 좋아하는 시절에 찍은 것들하고, 우리 아버지가 군대에서 있으면서 헌병으로 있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헌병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찍었는 그런 이제 사진들, 또 이제 그 저를 가져가지고 이렇게 배가 엄청 부르더라고요.
음, 음,
이런 그 이제 이렇게 이제 배 가지고 이렇게 찍었는 사진, 이런 거 사진이 이렇게 엄청 돼요. 약 한 20장 뭐 이런 정도를 꼭 간직하고 있더라고요. 그걸 주면서 꼭 가지고 있다가 네 애비 얼굴을 명심하고 기억을 해서, 예, 그래 이걸 복수를 해야 된다.
음,
네 애비 원수 갚아야 된다. 복수해야 된다. 내가 얼마나 한이 많겠노 이러면서 할머니가 그래서 제가 사진을 가지고 그걸 많이 봤어요. 근데 어릴 때 아버지한테 찾아가는 순간 딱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아버지 나 왔어요 이랬다니까요. 보고 그 사람이 어떻게 아버지인지 그래 알겠어요. 한 번도 안 봤는데 어릴 때.
음,
근데 딱 보니까 갑자기 그런 말이 석 나오대요. 내 입에서. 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음. 그리고 저 10년 전에 재판 끝나고 그렇게 이제 보상을 받으셨을 때,
네. 네. 양육비.
응, 보상. 그러니까 어쨌든 보상이잖아요.
예. 네네.
승소해서 보상을 받으셨을 때 그 할머니가 꿈에 나타나거나 이래서 잘했다, 고생했다, 뭐 이런 거가 있었을 것 같아.
재판을 이제 이겼죠. 본인 딸이 맞다고 이제 변호하는 과정에서 이제 거기 이제 그 뭐 이제 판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예, 검사님이 검사를 해보더라고. 검토를 하더니만은 판사님이 뭐 유전자 검사도 맞지만 모든 것이 이렇게 서류상 각본이 다 맞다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어릴 때부터 쭉 했는 대본을 이렇게 이제 변호사님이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재판 과정에서 유전자 검사도 필요하지만 그 이전에 이 모든 것들이 맞다는 거예요. 나이도 맞고 이 사람 군대 시절에 사람을 알아가지고 이 애를 가졌는 거 이것도 맞고 다 이렇게 하나하나 종목 종목 쭉 이렇게 막 뭐 앞뒤가 순번대로 이렇게 쭉 하니까 그게 다 맞다 하면서 얘는 맞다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그래 양육비도 판사님이 얼마를 내주라, 또 정신적인 피해 보상을 얼마를 해주라, 이렇게 판결이 났었어요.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돈을 딱 국민은행으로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받아가지고 변호사 사례비를 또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 이제 그거는 인사인데, 그래도 막 기분이 좋아가 제가 뭐 탁 냈죠. 돈을 주고 또 막 거기 이제 사무실에 사람 많아요. 많은데 막 밥도 사고, 예, 오전에 재판이 끝났으니까 2시쯤 됐어요. 이제 그래서 사무실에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밥도 사드리고 감사하다고 인사도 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연을 이어왔었어요. 왔는데 뭐 좋은 말을 많이 지금 고맙다고 이제 인사도 하고 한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이럭저럭. 근데 꿈에 아이고 이제 내가 아무런 여한이 없다. 너 잘했다. 잘했대. 정말 잘했다. 그래도 또 남은 게 또 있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잘 사는데 마지막에 또 받을 거 있으면 받아라 이러더라고요. 예. 그러고 보니까 꿈이더라고요. 예. 또 받아야지. 왜 안 받아? 다른 그 지 딸은 이화여대를 가고 미국에 가서 그렇게 잘 사는데, 응? 왜 돈을 안 받아 이러더라고요. 응. 그건 할머니 살았을 때 몰랐을 때인데 왜 그 미국 얘기를 하면서 이화여대를 말하면서 그래 돈을 받으라 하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말하자면 뭔가 하면 이제 그거겠죠. 뭐 상속 그 뭐 그런 거겠죠. 예.
그렇죠.
예.
재산상속.
예. 그 아직 살아가지고 있으니까 그건 아직 차후 문제인데 그런 꿈을 꿨어요. 예. 그리고 수시로 한 번씩 아버지가 보여요. 요즘도 이렇게 보여. 한 한 달, 두 달 가까이 될라나 그때도 내가 두 번이나 봤어요. 연거푸. 예, 꿈에 나타나더라고요. 예.
보통 이제 그렇게 되면 돌아가실 때 다 되면 꿈에 자주 나오는데.
그런가 봐요. 검은 양복 입고 좋은 자가용 타고 가는 꿈도 꾸고 이랬어요.
음.
예. 그래서 그 꿈을 깨고도 왜 검은 양복을 입고 그렇게 어디를 갈까 이렇게 싶었어요.
음.
예, 두 번이나 그래 보니까 뭐 고모도 전화가 와가 너 아버지는 어째 됐는고 뭐 이런 말도 하고 이랬어요. 같이 대화를 했어요. 아이고 우리 할매 할머니 참 어릴 때 날 키워주느라고 참 고생도 많이 했는데 참 그 키우다가 아버지로 인해서 정말 분해가지고 손을 발발 떨고 그런 거 제가 어릴 때 기억을 역력히 나는데 어쨌든지 이제 고인이 되셨으니까 좋은 곳에 가가지고 모든 거 잊어버리고 정말 성불돼서 정말 좋은 것만 보고 그래 하시면 좋겠습니다. 할머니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은 저를 정말 엄마 대신에 키워주신 외할머니에 대해서 말을 하였는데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